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종합부동산세 특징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종합부동산세 특징 하면은 뭐 별것 아니에요. 지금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요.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특징들 다 준비해봤죠. 자, 그러면 이제 종부세도 한번 특징 구분하는 연습을 해보죠. 딱 저하고 같이 구분 연습을 해보시면 아, 이거 할만해요. 할만해요. 자, 예. 종합부동산세 특징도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세금 이름만 다른 거예요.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죠. 지방세 아니죠? 지방세 아니에요. 그러면 돼요. 종합부동산세는 인세예요. 종합부동산세는 물세는 아니에요. 자, 여기는 소유자별로 합산하여 과세하는 인세입니다. 자, 그러면 소유자별로 합산해서 과세하고 개별 과세는 아니에요. 이제 주의하세요. 세율, 여기를 조심해야 돼요. 종합부동산세는 세율이 비례세율도 나오고 초과 누진세율도 나오는데, 일반 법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 자, 일반 법인의 주택에 대해서는 비례세율입니다. 일반 법인의 주택에 대해서는 비례세율이고 초과 누진세율로 가는데, 이제 주택과 토지는 전부 다, 그러면 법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만 비례세율이고 법인을 제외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과 토지들, 그러면 토지는 법인 토지든 개인 토지든 상관없이 모두 초과 누진세율이고, 그다음에 여기서 주택인 경우는 개인 소유 주택은 초과 누진세율이고, 그다음에 모든 토지는, 자, 토지 모든 개인이든 법인이든 모든 토지는 초과 누진세로 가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또 종합부동산세는 유통과세는 아니에요. 보유과세예요. 또 종합부동산세는 신고납부를 선택할 수 있어요. 보통징수가 요게 원칙입니다. 보통징수가 원칙인데 신고납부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종부세는 물납은 안 돼요. 분할납부는 가능해요. 면세점은 없어요. 소액징수 면제도 없어요. 자, 면세점하고 소액징수 면제는 지방세 개념이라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어? 종부세 특징 끝났다고요? 끝났죠. 자, 끝났어? 그러면 한 번 더 가볼까요? 자, 이제 조금만 빨리 가보죠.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이고 지방세는 아닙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인세이고 물세는 아닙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소유자별로 합산하여 과세하는 세금이고 개별과세는 아닙니다. 종합부동산세는 비례세율도 나오고 초과누진세율도 나오는데, 자, 법인들이 가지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는 비례세율이고 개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은 초과누진세율이고 개인 법인 상관없이 모든 토지는 초과누진세율입니다.
또 종합부동산세는 유통과세는 아니에요. 보유과세입니다. 신고납부를 선택할 수 있어요. 원칙적으로 정부에서 부과하는 보통징수가 요게 원칙입니다. 종합부동산세 물납은 안 돼요. 분할납부는 가능해요. 면세점하고 소액징수 면제는 지방세에서나 나오는 내용이에요. 특징. 자, 아직 한 번 더. 자, 한 번 더. 그럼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이고 지방세는 아닙니다. 인세이고 물세는 아니에요. 합산과세이고 개별과세는 안 돼요. 조심할 거, 종합부동산세는 비례세율도 초과 누진세율도 나오는데 비례세율은 법인들이 법인 소유 주택은 비례세율로 가겠습니다. 또 종합부동산세는 유통과세는 안 돼요. 보유과세예요. 신고납부는 선택할 수 있어요. 원칙적으로 보통징수로 가고 물납은 안 돼요. 분할납부는 가능해요. 면세점 없어요. 소액징수 면제도 없어요. 다 됐죠? 이게 종합부동산세 특징들이에요. 종합부동산세 특징은 별것 아니죠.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 정도면 종합부동산세 특징 다 잡으셨죠? 자, 잡았죠? 끝. 자, 그러면 운은 버스와 같아요. 자, 저희가 우리 버스를 운이라고 했죠. 그러면 준비되지 않는 사람은 탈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버스를 타려고 승강장에 기다리고 있으셔야죠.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준비가 됐으면 그냥 버스가 그냥 오면 타고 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언제나 준비되지 않는 사람은 탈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뭐든지 준비를 하고 계시라는 이야기예요. 어떤 것도 미리서 준비를 해야만 되시니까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 우리는 그 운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어떤 것, 어떤 내용일지라도 우리는 준비를 반드시 철저하게 해놓으시기 바라네요. 자, 종합부동산세 특징 해결했죠? 자, 해결했어요. 여러분들 할 일. 좋아요, 구독, 댓글, 댓글. 자, 좋아요, 구독, 댓글 여러분 부탁하시고 종합부동산세 특징 해결 끝나는 걸. 자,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합니다. 자, 여기서 종부세 특징을 마치죠. 자, 안녕.